안녕하세요, 여러분. 엊그제 비가 오고 오늘은 바람이 불고 있는데요. 아침 산책길에 본 철쭉꽃은 꽃잎이 떨어져 바닥에 쌓이고 중간에 다른 풀잎 사이사이에서 또 다른 꽃으로 탄생한 모습은 너무 아름다웠습니다. 참 아름다웠다. 그러나 아쉽다. 그래도 예뻐다 라는 생각으로 천천히 눈에 넣어봅니다. 꽃잎이 지는 모습은 정말 아름답지만 동시에 아쉽고 슬픈 감정을 느끼게 합니다. 하지만 그 모습이 마치 또 다른 꽃인 것 같이 보이는 것은 정말 인상적이네요. 이처럼 자연의 순환과 변화 속에서 우리는 새로운 아름다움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. 꽃잎이 떨어져 다른 식물들과 어우러지는 모습은 생명의 순환을 보여줍니다. 꽃의 생명이 다른 형태로 지속되는 것을 통해 우리는 자연의 섭리와 생명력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이처럼 자연의 순환 속에서 우리는 삶과 죽음, 변화와 성장의 의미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. 이처럼 꽃잎이 떨어져 다른 식물들 사이에 있는 모습은 아름다움과 슬픔, 자연의 예술적 표현, 그리고 생명의 순환을 보여주는 소중한 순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자연의 모습을 통해 우리는 삶의 의미와 아름다움을 깊이 있게 느낄 수 있습니다. 지는 철쭉을 바라보며 또 다른 꽃을 기다려봅니다. 여러분, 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